지금 리플 생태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은 그야말로 전율이 돋을 정도입니다. 2024년 말 리플이 야심차게 내놓았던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 RLUSD가 2026년에 들어서며 말 그대로 잭팟을 터뜨렸거든요. 변동성 큰 XRP를 어떻게 은행 업무에 쓰냐며 딴지 걸던 보수적인 월가놈들의 입을 단숨에 다물게 만든 겁니다. 규제를 100% 준수하는 RLUSD라는 완벽한 미끼를 던지자 월가의 거대 자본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리플의 생태계로 떼거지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속도인지 데이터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RLUSD는 출시 1년 만에 시가총액 13억 달러를 돌파하며 메이저 코인 반열에 올랐습니다. 더 소름 돋는 건 거래량입니다. 최근 30일 동안 거래량이 무려 210%나 폭등하면서 40억 달러를 기록했어요. 이건 사람들이 그냥 코인을 사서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 결제와 송금에 미친 듯이 써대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바이낸스 같은 대형 거래소들이 수수료까지 면제해주며 RLUSD를 밀어주고 있는데 이건 이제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됐다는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 똑똑한 투자자라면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달러 코인인 RLUSD가 잘 나가면 우리 XRP는 찬밥 신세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이죠. 하지만 이건 리플의 거대한 설계를 몰라서 하는 소리입니다. 사실 RLUSD는 XRP라는 강력한 엔진을 돌리기 위한 고급 휘발유 같은 존재거든요. 리플 페이먼트 네트워크 안에서 RLUSD와 유로화, RLUSD와 엔화를 연결해주는 그 핵심 브리지 역할은 여전히 XRP가 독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진짜 소름 돋는 포인트는 바로 소각 메커니즘입니다. RLUSD로 거래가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그 수수료로 XRP가 미친 듯이 불타 없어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거래량이 늘어날수록 시중에 풀린 XRP 물량은 줄어드는 디플레이션 압력이 가해지는 구조입니다. 월가 기관들이 RLUSD를 쓰며 안심하고 들어오는 그 통로가 결국 XRP의 가치를 미친 듯이 끌어올리는 화력 발전소가 되고 있는 셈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리플은 그동안의 약점이었던 smart contract 문제까지 2025년에 EVM sidechain을 런칭하며 완벽하게 해결해 버렸습니다. 이제 이더리움에서나 하던 복잡한 금융 거래들이 리플 네트워크 위에서 훨씬 빠르고 싸게 돌아가기 시작한 거죠. 개발자들이 구름처럼 몰려들고 있고 이 sidechain에서 움직이는 모든 가스비 역시 XRP로 결제됩니다. 2026년 1월 현재 예치된 자산만 벌써 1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특히 국채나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 즉 RWA, 토큰화의 허브로 리플이 낙점됐다는 건 게임 끝났다는 소리입니다. 거대 기관들이 수조 원대 자산을 리플 네트워크에 올리고 있는데 그 모든 움직임의 중심에 XRP가 버티고 있습니다. 이미 눈치 빠른 월가의 기관들은 XRP를 소리 소문 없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블랙록과 JP모건 같은 거물들이 수년간 비밀리에 리플을 매집해 온 정황은 이제 공공연한 사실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수조 달러를 굴리는 이 거대 공룡들이 과연 리플 하나만 보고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분산 투자를 진행합니다. 리플 같은 대장주로 포트폴리오의 중심을 잡되 실제 인생을 바꿀 만한 압도적인 수익은 리플과 궤를 같이 하는 저평가된 생태계 종목에서 뽑아낸다는 것이 그들의 투자 공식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리플은 이미 시가총액이 너무 커서 무겁습니다. 리플이 한 발짝 내디딜 때 리플의 핵심 파트너인 저평가 종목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가파른 수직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가벼운 몸집을 가졌기 때문이죠. 실제로 리플의 두뇌 역할을 하는 핵심 파트너 플레어 네트워크를 보십시오. 기관들이 이 종목의 가치를 알아챈 순간 단 두 달 만에 수십 년치 예금 이자를 한꺼번에 뛰어넘는 기록적인 폭등이 터져 나왔습니다. 소액의 씨앗 자금만 넣어뒀어도 단기간에 자산의 앞자리가 바뀌는 결과를 손에 쥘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일반인은 절대 모르는 기관들의 필승 공식입니다. 제가 지난 1년간 밤낮 없이 해외 전문가들과 소통하며 분석한 결과 기관들이 다음 타겟으로 삼은 제2 플레어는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종목들을 찾으려면 먼저 이 판을 짠 설계자들의 진짜 의도를 이해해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대중은 절대 알 수 없는 전 세계 1% 금융 엘리트들이 숨겨온 리플의 진짜 설계도를 공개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인생의 전환점 시작입니다. 집중하셔야 합니다. 요즘 이런 질문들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죠. 리플보다 빠른 코인도 많은데 아발란체나 솔라나 같은 걸 쓰면 안 되나? 이건 마치 왕이 있는데 왜 굳이 기사를 써야 하냐는 질문과 같아요. 본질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순진한 질문이죠. 여러분, 이건 기술 경쟁이 아닙니다. 이건 권력의 이동이에요. IMF, BIS, 연준, 세계은행, 이 이름들이 단순한 금융기관으로 보이십니까? 아니요. 이들은 새로운 디지털 금융제국의 설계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미 자신들의 제국을 관통할 단 하나의 혈관으로 리플을 지목했습니다. 다른 코인들은 그저 대중의 시선을 돌리기 위한 화려한 장난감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브릿지 통화, 참 듣기 좋은 말이죠. 하지만 그 진짜 의미는 통제 가능한 유일한 관문이라는 뜻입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앞으로 세상에는 수십, 수백 개의 국가별 디지털 화폐 CBDC가 발행될 겁니다. 디지털 달러, 디지털 위안, 디지털 유로, 이건 통제 불가능한 디지털 바벨탑의 재앙을 예고하는 거예요. 100개의 국가가 CBDC를 발행하면 이들을 직접 연결하기 위해선 무려 4,950개의 거래쌍, 즉 4,950개의 길이 필요합니다. 이건 비효율의 극치이자 재앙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설계자들은 웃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설계한 단 하나의 길, 리플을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이 디지털 금융 고속도로에 진입할 수 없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테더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냐고요? 그건 특정 국가, 즉 미국의 디지털 식민지가 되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IMF와 BIS가 원하는 건 미국의 통제마저 벗어난 자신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중립적인 통제 자산이며 그 유일한 해답이 바로 리플인 것이죠. 계산기가 있는데 왜 컴퓨터가 필요하냐는 질문은 이제 구시대 유물입니다. 지구에서 살면 되는데 왜 우주를 개척하냐고 묻는 것과 같죠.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수많은 코인들 중에 하필 리플이었을까요? 설계자들은 아무 코인이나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제국을 운영하기 위한 왕의 조건은 처음부터 정해져 있었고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건 이 세상의 리플 단 하나뿐이었어요. 첫째, 빛의 속도와 결제와 정산의 동시 완료. 기존 금융은 송금 버튼을 누르는 결제와 실제 돈이 들어오는 정산 사이에 5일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원시적인 시스템입니다. 이건 돈이 이동하는 게 아니라 거북이가 기어가는 거죠. 리플은 단 3초, 누르는 순간 정산까지 완료됩니다. 이건 단순한 속도가 아니라 시간이라는 리스크 자체를 제거해버리는 신의 영역에 가까운 기술이에요. 둘째, 먼지와도 같은 수수료. 수조 원을 보내도 수수료는 단돈 몇 원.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돈의 이동에 마찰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마찰이 없다는 건 무한한 이동이 가능하다는 뜻이고, 이는 곧 금융 시스템의 완전한 장악을 의미합니다. 스위프트나 이더리움의 비싼 수수료는 구시대 통행세일 뿐입니다. 셋째, 모든 CBDC를 지배하는 마스터키, 각기 다른 언어와 규칙으로 만들어질 전 세계 CBDC들, 이들을 직접 연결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리플은 이 모든 디지털 금고를 열 수 있는 단 하나의 마스터키 역할을 하도록 처음부터 설계되었어요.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새로운 금융 언어의 통역사이자 지배자입니다. 넷째, 통제와 투명성이라는 두 개의 얼굴. 이게 핵심입니다. 리플은 탈중앙화라는 가면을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기관이 제어할 수 있는 허가형 노드를 통해 완벽한 통제가 가능합니다. 불법 자금, 테러 자금 추적은 물론 설계자들이 원할 때 언제든 개입할 수 있는 backdoor가 존재하죠. 즉, 규제와 프라이버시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엘리트들을 위한 완벽한 하이브리드 자산이라는 겁니다. 만약 다른 코인을 브릿지로 쓰기로 합의하면 어떡하죠? 라는 질문은 하늘을 나는 비행기 엔진을 공중에서 교체하자는 말처럼 어리석은 소리입니다. 금융 시스템은 민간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IMF, BIS 각국 중앙은행들이 수년에 걸쳐 비밀리에 테스트하고 엮어놓은 거미줄 같은 네트워크입니다. 리플은 이미 그 거미줄의 중심, 즉 심장에 자리 잡았습니다. IMF 내부 보고서, ISO 2022 표준 문서 곳곳에 리플의 이름이 등장하는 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건 이미 공사가 끝났다는 준공 확인서와 같은 거예요. 결국 리플은 우연히 선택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태생부터 설계, 코드, 생태계, 그리고 국제 규제까지 새로운 금융 제국을 위한 황제의 검으로 단련된 유일한 자산이죠. 다른 코인들이 NFT, DeFi 같은 기능 놀이에 빠져 있을 때 리플은 조용히 금융의 척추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금융시장은 기술이 아닌 권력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리플은 그 권력을 가장 오랫동안 가장 치밀하게 준비해온 자산입니다. 처음으로 돌아가 제가 던졌던 질문을 다시 해볼까요? 왜 꼭 리플이어야만 할까요? 이제 이 질문이 얼마나 순진했는지 깨달으셨을 겁니다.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미 모든 준비를 마친 금융 엘리트들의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버려지는 99%의 대중으로 남을 것인가? 오늘 제가 공개한 내용은 거대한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진짜 정보, 즉 금융 엘리트들이 리플의 가격 폭등을 유발할 X-Day 이후 다음 타겟으로 어떤 코인을 비밀리에 매집하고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있습니다. 이 시장은 정보의 속도가 당신의 계좌를 결정하는 냉혹한 전쟁터입니다. 어중이 떠중이 모여서 떠드는 그런 시시한 정보 공유방이 아닙니다. 오직 거대한 부의 흐름에 올라탈 자격이 있는 1%의 소수 정예만을 위한 비공개 브리핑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십시오. 단 10초면 충분합니다. 간단한 질문지에 답변하고 번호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기관들이 선점하고 있는 코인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떤 비용도 가입 권유도 일체 없습니다. 다만 이 정보를 확인하는 순간 세상을 보는 당신의 눈과 부의 지도가 완전히 바뀔 것이라 약속드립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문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자만이 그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